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좋은 습관, 일찍 일어나는 습관입니다. 저는 밤 열 시 전후에 자고 아침 네 시 전후 일어나는 아침형 인간입니다. 이른 아침 기상하게 되면 좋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건강한 몸으로 새날을 맞게 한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고, 기도 시간에는 오늘 할 일과 오늘 만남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시간이어서 좋습니다. 최근 육 년 동안은 일일 일독하기 위하여 세 시에 기상하였습니다. 내 주관적 생각일 수 있으나 일찍 일어나는 것은 사람이 성장하기 위한 가장 좋은 습관 일 순위입니다. 일찍 일어나려면 당연히 일찍 자야 합니다. 늦게 자고도 일찍 일어날 수 있다면 더없이 좋겠지만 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쪽을 선택한 것입니다. 무의식적으로 보았던 티비를 오프한 것입니다. 이제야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는 새나라의 어른이 된 것입니다. 꼭 하지 않아도 될 일을 과감히 버리고 저녁 만남을 줄임으로 전 같으면 초저녁이 될 밤 시간에 잠을 자고 한밤중이 될 이른 새벽에 일어나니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전보다 훨씬 길어짐에 놀랍니다. 일찍 일어남으로 여유로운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흔히 일찍 일어나면 세 가지를 얻을 수 있다고들 합니다. 첫째는 건강해지고, 둘째는 부유해지고, 셋째는 현명해진다 합니다. 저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들입니다. 일찍 일어나는 좋은 습관으로 꿈을 이룬 사람들은 많습니다. 현대그룹의 회장이었던 정주영과 마이크로소프트사의 회장 빌 게이츠는 새벽 세 시에 기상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회장이었던 잭 웰치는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업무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진 대표적인 아침형 인간입니다. 일순간에 아침형 인간이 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서서히 기상시간을 앞당겨야 큰 무리 없이 생체 리듬을 바꿀 수 있습니다.
또 아침 시간을 이용하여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아이디어를 얻고 평소 하기 어려웠던 일을 하며 정보 수집 및 운동을 하면 더 규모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집중력과 창의력이 높아져 적은 시간으로도 큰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을 목표로 하여 성취하려는 계획을 가진 사람들은 주로 아침 출근 시간 전까지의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특히 아침형 인간의 삶에서 눈에 띄는 요소는 아침 운동입니다. 하루에 몇 분만 시간을 내면 하루가 밝아집니다. 뇌 혈류의 증가는 명확한 사고와 집중에 도움을 줍니다. 신선한 산소가 온몸의 세포에 스며들어 종일 에너지를 증가시킵니다. 일찍 일어나는 새는 벌레 이상의 것들을 얻는다 합니다. 오늘 방송의 핵심은 좋은 습관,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었습니다. 당신은 아침형 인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